아들, 저거 네 가방 아니니?
이 가방 내 건데 혹시 어디서 주웠니?
이 가방이 오빠 거라는 걸 어떻게 증명할 거예요?
가방 안에 현금 육천만 원이랑 노트북 하나, 펜 한 자루, 그리고 은행카드 한 장이 들어있어. 맞는지 한번 봐줄래?
맞네요. 여기 있어요.
안 그래도 이 근처에서 잃어버려서 계속 찾고 있었는데 고마워.
쭈뼛거리는 소녀에게 어머니가 얼른 사례금을 챙겨줍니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돈 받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. 사실 혹시 잠깐만 제 친오빠가 되어주실 수 있을까요?
오빠.
우리 학교에서 학부모 총회를 하는데 할머니, 할아버지가 연세가 많으셔서요. 오빠가 대신 참석해 주실 수 있나요?
엄마 아빠는 어디 가셨니?
우리 엄마 아빠는 제가 아주 어릴 때 돌아가셨어요. 저는 할머니, 할아버지 손에서 자랐어요.
아, 마음은 도와주고 싶은데 우리 어머니 다리도 불편하시고 잠깐 같이 어머니랑 산책 나온 거라서.
금방 끝나요. 아주머니는 제가 옆에서 잘 보살펴 드릴게요. 반 애들이 저 부모님 안 계신다고 평소에 절 막 괴롭히거든요. 제발 부탁이에요.
그래, 아들아, 이 학생 좀 도와줘라.
좋아, 그 학부모에 내가 가줄게.
고마워요. 제 이름은 오솜이에요. 은혜고등학교 삼 학년 이 반이에요. 제 이름 오솜이에요. 잊지 마세요.
학부모회를 다녀온 남자는 소녀에게 질문을 합니다.
소미야, 혹시 꿈이 있어? 장래희망 같은 거.
갑자기 그건 왜요? 우리 담임 선생님 만났어요? 뭘 하셔요?
내가 착하고 공부도 엄청 잘한다고 칭찬하시더라. 선생님이 나한테 물어보라고 하셨어. 너 이번에 서울대 연세대 다 붙어놓고 합격 통지서를 안 찾아가고 있다며? 좋은 대학 붙어놓고 안 가려는 거면 혹시 따로 하고 싶은 게 있는 건지.
합격하면 뭐해요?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연세가 많으셔서 저 대학교 보낼 돈이 없으세요? 그냥 빨리 나가서 돈 벌어서 효도해드려야죠.
네가 힘들게 그렇게 좋은 대학에 합격했는데 안 간다는 걸 할머니, 할아버지가 아시면 얼마나 상심하시겠니? 어려움은 잠깐이야. 공부는 다 때가 있는 법이야.
하지만 당장 등록금도 없는걸요.
사실 나는 삼송그룹 사장이야. 우리 회사에는 장학생들을 위한 제도가 잘 되어 있지. 서울대까지 붙은 인재라면 내가 놓칠 수 없지. 이 카드에 삼천만 원 들어있어. 이걸로 대학 등록하고 가서 열심히 해. 이 돈이 네 뿌리가 돼서 탄탄하게 나무를 키워줄 거야. 나중에 졸업하고 우리 회사 들어와서 일해주면 더 좋고.
이걸 이렇게 받아도 될까요?
망설이지 마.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하는 거야. 네가 그동안 열심히 했으니까 이런 기회도 온 거고. 어서 선생님께 가봐.
고맙습니다.
살다가 정말 어려운 순간에 귀인을 만나는 경우가 있죠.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이 소녀의 찬란한 미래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